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 다시 한번 바닥 다지면서 반등 기조에 있는 상황인데요. 기본적인 투자 심리 자체가 개선이 되면서 다시 한번 불장으로 가기 위한 상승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기본적인 투자 심리가 개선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최근에 중국 마윈의 알리바바 그룹이요, 회사를 총 여섯 개의 독립사업그룹으로서 타오바오 커머스, 음식 배달 서비스, 스마트 물류라든지 이렇게 총 여섯 개로 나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사업에 맞는 씨이오, 그리고 신규 상장 아이피오를 통해서 대규모 자금을 조달할 것이다. 거의 뭐 이십사 년 만에 대대적인 규모로 발표를 하면서 해당 부분들이 홍콩 증시에도 영향을 미쳤고, 기본적인 증시 상황을 포함해가지고 코인 시장까지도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개선이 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미 최근에 떨어질 대로 떨어지면서 단기적인 어떤 하방 경직성을 확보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가오는 사월 불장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중국 경제에 기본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 기업이고, 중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에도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중국과 관련된 이슈들이 상당히 투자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국 정부 측에서 홍콩 정부를 활용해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본격적인 진출 염두를 두고 있고요. 최근에도 중국 측에서 국영은행 통해서 홍콩 지사에 있는 암호화폐 기업의 은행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실질적인 암호화폐 기업들에 대한 뱅킹 서비스 지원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유월 같은 경우는 가상자산 업체에 대한 라이선스 제도까지도 도입을 하면서 앞으로는 중국과 관련된 코인들 상당히 주목해볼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최근에 리플마저도 소송 승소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게 여기서 만약에 리플이 소송 승소를 한다? 그렇다면 개별 알트코인들까지도 당연히 호재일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패소하게 되면 상장 폐지에 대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진짜 뭐 아니면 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는 오히려 소송에 대해서 리플이 승소 가능성이 더 높다. 내가 최근 코인 시장 자체가 알트코인들 위주로 그렇게 힘을 못 보여줬던 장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세 들어오면서 다가오는 사월 같은 경우는 불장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삼천팔백만 원 라인 쉽게 돌파할 수 없을 거다. 이전에 강력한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매물들 전부 다 씹어 먹으면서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돌파를 하지 못했었고, 하지만 반대로 이쪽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기준으로 오천만 원까지 보셔도 된다. 한 번 더 불장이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인다. 한마디로 신흥 부자가 탄생할 수 있는 역대급 불장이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도 좋습니다. 삼천오백육십만 원 라인에 대한 저항이 나와야 된다라고 매번 영상 통해서 강조를 드렸었고, 실제로 해당 라인 지켜주면서 현재 반등 중에 있죠. 반등도 많이 안 했죠. 이제 반등 초입 구간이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박스권 상단까지 아직 겹이 남아있다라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상승하면서 삼천팔백만 원 라인 돌파한다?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되는 경우에는 후속 영상 통해서 브리핑을 한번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대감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눌림목 라인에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밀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다 말씀을 드렸었고 귀신같이 상승해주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반등 초입 구간이죠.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전 전고점에 대한 돌파 시도하면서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도지코인도 최근 리플처럼 오랜 기간 횡보하다가 리플이 힘을 보여줬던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오랜 기간 동안 해당 라인에서 힘을 모으다가 이전처럼 분명히 이런 급등세를 한 번 더 보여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 리플이 좀 치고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 그리고 나서 남은 매수세들이 도지코인으로 몰리기 시작할 거다. 이런 것들에 맞춰가지고 머스크도 분명히 트윗 내고 이슈 생성시키고 불장 한번 올 거예요. 반드시. 일론 머스크도요 똑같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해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정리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가격을 띄워가지고 상승시키고 나서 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 괜찮다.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흐름 자체가 지루한 것은 맞기 때문에 여기서 몰빵해가지고 기다리게 되면은 다른 종목들 다 올라가는데 도지코인만 안 올라가고 있죠. 이런 기회비용 같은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일정 비중 정도만 매수하시고 나머지 비중에 대해서는 개별 알트코인이라든지 여러가지 힘이 강한 종목들 위주로 단타를 치는 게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소한 도지 홀더 분이시라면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서 정보방 통해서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경제 지표들도 마찬가지예요. 발표와 동시에 속보로서 전달드리고 해당 지표가 호재인 경우 일 분 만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하고 반드시 입장하셔가지고 차라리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시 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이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